너무 예쁜 <laughs> 공주 이수덕님 댁에 왔습니다. <laughs> 집안에 있던 다육이 밖으로 이렇게 다 꺼내서 노숙 중입니다. 이거 한번 구경하고 가실게요. 자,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2단으로 꺼내 놓으셨습니다. 원래 여기 방 안에 있었거든요. 제가 올 초에 여기 직배 와서 이수덕님 다육이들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이렇게 바깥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싸! <laughs> 자, 이렇게 여기서 서가지고 지금 제가 구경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저면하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저면하고 계시고요. 이쁜이들 예쁘게 심어 놓으셨고 바깥에 꺼내 놓으셨어요. 이거 꽃대 따야 되겠다. 이거 꽃대 따야 된다. 어디까지 따야 될지 잘 모른다 하시던데. 자, 이렇게 바깥에도 이렇게 다 꺼내 놓으셨어요. 요 아이들 겨울 돼가지고 이제 겨울 준비하기가 좀 걱정이긴 한데 여름에 물을 안 줘도 잘 버티고 좋았던 아이들이 화분들이다 하시면서 설화분 이렇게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설화분에 심어 두셨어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올라가서 볼게요. 여기는 꼬들빼기 작업조입니다. 꼬들빼기 작업조. 자, 꼬들빼기 작업조 지금 여기 큰 여서방님하고 여기 문옥경님하고 꼬들빼기 작업조. 자, 오늘 많이 따셨습니까? 밭에서?
네.
지금 다듬고 계신 겁니까?
네네. 저녁에 김치예요.
이 뭐 지금 오늘 저녁에 꼬들빼기 김치 하면 밴드에 사진 좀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못합니다.
뭐라고요? 12조시네요. 어제부터 계속. <laughs> 지금 저기 이 뭐지 그 의자 아시죠? 저거 개미 의자 거기 지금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엄마야 앉아가지고 지금 아침부터 우리 점심 때 우리 11시 반 정도에서 왔는데 그때부터 지금 오후까지 계속 꼬들배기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는 우리 이수덕님 고구마 드셔보셨죠? 이거 거의 판매돼서 지금 재고 없는 걸로 압니다. 이수덕님 고구마인데 꿀밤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오, 너무 맛있습니다. 아니, 많이 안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laughs> 자, 요거 꺾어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인터뷰. 얼굴 가리셔도 됩니다.
송현택입니다.
예, 자, 누구신가요?
송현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 말씀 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모모걸스.
다음에 함께해요. <laughs> 몸에!
자, 모모걸스. 모메.
몸에!
<laughs> 자, 여기 고기 작업조. 자, 고기 굽는 고기 작업조. 누구신가요? 얼굴 가리시고 말씀하셔도 되고 얼굴 공개됩니다. 자, 누구십니까?
여수방.
아, 여드래곤입니다. <laughs> 오빠! 자, 여기 고기 작업조입니다. 숯불에다가 삼겹살 이렇게 맛있게 굽고 있어요. 저희 밤 따러 가서 지금 밤 주워 왔거든요. 밤을 주워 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정안, 공주 정안 밤입니다. 자, 공주 정안 밤. 얼마나 큰지. 진짜 커요. 공주 정안 밤. 작년에 이 수덕언니네 밤 드셔보셨죠, 여러분? 제가 이거 방송하면서 먹어보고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자, 이 맛있는 공주 정한밤 저희가 잔뜩 주워 와가지고 봉다리 봉다리 막 주워 왔거든요. 이렇게 주워 왔습니다. 어머, 지대표님! 지대표님! 어머, 지대표님! 자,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지아입니다.
네, 아, 지아님 저 오늘 서빙조입니다. 오늘 서빙조. 지아님 서빙하고 계시고요.
비벼.
와, 이거 비빔밥 재료라고요?
된장 비빔밥.
와, 대박이다.
소름 소름.
헐, 꼬들빼기에 고기를 싸 먹어요?
네.
생거에다가?
네네네.
야, 이렇게 맛있게.
튀깁니다.
와, 자, 언니 지금 인터뷰 한 말씀.
아, 네.
제 누구신가요?
수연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 와보신 소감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밤 제일 많이 다 주스셨죠? <laughs> 부자 되시겠습니다.
신발도 보여주세요.
<laughs> 신발, 이거는 우리 현파리 신발인데, 사가지고 작아서 한 번도 안 신었던 거 수연 언니가 오늘 득템했습니다. 득템. 이거 된장찌개 너무 맛있겠다. 응. 야, 이거 너무 맛있겠다.
여기 밥 비벼야 되는 거가?
자, 잠깐 스톱. 스톱, 스톱. 자, 이 모든 상황을 우리가 가능하게 해주신 공주 이수덕님하고 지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아, 아니야.
안녕하세요.
뭘 그래.
아니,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놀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니 밤에 뭐 넣으신, 밤이란다. 밥에 뭐 넣으신 거예요? 콩?
콩하고 밥.
콩? 콩하고 밤하고?
아니, 아나운서 저 버벅댄다 많이.
아, 진짜 맛있겠다. 응.
빨리 먹어.
자, 잠깐만요. 자, 거기 고기 산다고 정신없는 두 분. 정신 차리시고 인터뷰 한 말씀. 자, 누구십니까?
네, 전 우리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일은 했습니까?
와.
밤은 되게 조금 주스시던데, <laughs> 요만큼. 매달 주스셨죠? 맞죠? 자, 여기 드시고 계신 분, 요분 누구십니까?
승객입니다.
자, 뒤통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뭐, 누구라고요? 뒤통수가 더 뚱뚱해 보입니다.
승객이에요.
앞으로 오세요. <laughs> 자, 밥 많이 주셨나요?
아니요.
아, 근데 밥을 먹나요? 자, 일 많이 한 사람은 안 한 사람 밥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요 준발이 이리 오세요.
이제 다 멤버가 안 먹는 거 이거 먹는 거야.
아, 이 지금 진짜 맛있는 취사 준비인데. 형부, 야는 황구지에 저번에 우리 봤던 영상에 한번 올렸던 황구야, 황구야, 일로 와. 황구 일로 와. 옳지. 자, 이거 이송님 댁에 있는 황구인데 애기를 낳아가지고 지금 다른 아이들은 다 분양되고 우리 꼬맹이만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 꼬맹이, 꼬맹아, 막등아. 자, 모모. 자, 모모걸스 분들한테 다 인사해라. 안녕하십니까 한번 하고. 다리를 다쳐가지고 지금 치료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한번 하고.
아이고 귀여워. 자, 요렇게 오늘 모여가지고 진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멀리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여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고기 파티를 이렇게 다 벌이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춘파리도 오늘 데려왔거든요. 밤은 안 주셨어요. 자, 이거 즐거운 시간 이렇게 보내고 있고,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모모걸스 다른 분들도 다 함께 이 자리에 같이 하시기를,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바랍니다. 오, 불쇼 불쇼 여수방 불쇼 드래곤! <laughs> 자, 감사합니다. <laughs>
빛을 따라가리 모모교회 길, 흙 속에서도 웃음 피어나네. 물 적게 마음은 깊게 우리의 믿음은 다육처럼 단단하리. 노래하라 햇살 속에 춤추리라. 모모 모모 모렐루야. 모모 모모 빛의 노래. 모모 모모 영원토록 모멘 모멘 모멘. 흙이 마르면 다시 피어나 사랑으로 자라리. 모모 모모 빛의 이름 우린 따르리. 모모 영원의 길 함께 가리라. 노래하라 햇살 속에 춤추리라. 모모 모모 모렐루야. 모모 모모. 빛.